잎도 안 떨어졌는데 봄이라고 꽃눈 잎눈이 나왔죠. 한 개 만드는데 사십 분 정도 걸리는 대형 화분에 분갈이 하려고 피트모스 왕겨를 칠 대 삼으로 섞어 놨습니다. 먼저 요 작은 놈들부터 해야겠죠. 요즘 교육 듣는 게 많아 해 뜨자마자 일하고 있는데 일이 밀려서 몇 번은 그냥 째야죠. 요게 피트모스인데 기계가 없어 무식하게 손으로 일일이 부시고 있습니다. 요건 왕겨겠죠. 바가지 박살나고. 시간 날 때마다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. 참고로 지금 작은 화분 삼십오 개에 있는 블루베리는 전부 제가 직접 삽목으로 키운 블루베리들입니다. 왜 내 맘대로 하면 성공하는데 영상 보고 하면 실패하는지. 분갈이 할 때는 꼭 뿌리를 뜯어줘야 잘 뻗습니다. 이것도 겨울에 시간 날 때마다 산에서 모은 우드칩인데 저는 이걸 이용해 영양 공급, 제초, 보습을 한방에 해결할 계획입니다. 몇 개 안 했는데 벌써 교육 갈 시간이죠. 말을 더럽게 못해 스피치 교육 듣고 있는데 일이 너무 밀려서 한 번은 찔 겁니다.
이 정도는 아직 거뜬하죠? 요거는 삽수를 네 개 꼽아놨는데 세 개가 자랐죠? 이렇게만 성공했으면 올해 묘목 구입 안 해도 됐는데 어쩔 수 없이 사오백만원 깨지게 생겼습니다. 세 개죠? 요건 화분에 비해 엄청 잘 컸네요. 이제 대형 화분 차례. 대형 화분은 공간이 없어 삼분의 이 정도만 분갈이 할 겁니다. 나머지는 올 가을쯤 땅 구입해 하우스 짓고 옮겨야죠. 확실히 블루베리는 뿌리가 옆으로 뻗어서 그런지 납작한 화분에서 더 잘 자랐죠. 대형 화분은 커서 피트모스 한 개로 세 개밖에 못 만들었습니다.
미니미 화분은 또 쓸 데가 있으니 잘 모아놔야겠죠. 왕겨는 어디에서 주워오는지 비밀입니다. 요새 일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근손실 왔습니다. 그리고 물은 꼭 피트모스랑 왕겨 섞을 때 주세요. 섞고 나서 주면 물 흡수를 잘 못합니다. 장갑 껴도 요래 됩니다. 삼 일을 해도 중간에 교육 듣다 보니 일이 안 끝납니다. 삼월 구일까지 근손실 각오해야겠습니다.